육 종 티타늄 코팅 카운터 싱크 보링비트 세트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쇼핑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즐거운 쇼핑 육 종 티타늄 코팅 카운터 싱크 보링비트 세트 판매합니다. 카운터 싱크 보링비트 육 종 육 퍼센트 육각형 생크 티타늄 도금 다섯 모서리 모따기 칼. 제품 재질, 고탄소강. 제품 구성, 여섯 개 세트 각각 육, 팔, 구, 십이, 십육, 십구 밀리미터. 표면 처리, 녹방지에 사용되는 티타늄 도금. 보다 아름답고 표면 경도가 증가합니다. 제품 포장, 오피피 비닐봉투. 제품 정보입니다. 판매가격 만 이천 원, 배송비 삼천 원 추가. 문자 주문문의 공일공 이일공이 오구삼공. 육 종 티타늄 코팅 카운터 싱크 보링비트 세트 판매합니다. 신바람 농자재 일오삼삼 오구삼일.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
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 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